여기는 청도 명대리에 있는 김극일의 묘소입니다. 우리가 잘 알려진 어성김씨 김극일이 아니고 여기는 김해김씨, 김해김씨 김, 김극일 묘소입니다. 그의 후손이 우리가 잘 알려진 사화의, 우리나라 최초의 사화의 주인공인 타경 김일손입니다. 그의 손자가 김극일의 후, 후, 후손입니다. 즉 손자가 되는데, 어, 제가 여기 온 것은 이분이 세종실록에 효자로 아주 이름 나 있습니다. 그래서 성종 때에 어, 정리가 내려지고 우리가 잘 아는 김종직이 효자문을 썼습니다. 그래서 효자 그, 그, 그 기록에 보면은 어, 김극일의 아들이, 아들과 손자가 김기손, 김일손이 자기 밑에서 수학을 했다는 기록이 남아 있어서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. 세종 때 인물이니까 조선 초기죠. 천사백 년 되니까 이 석정, 석정도 보니까 지금 다른가 일반 지금 형태가 아니고 에, 문이 사각의 문이고 아마 이 상륜부가 팔각이었는데 지금 세월이 흐르다 보니까 많이 훼손되어서 많이 남지 않고 지금 화사석이 그래도 사각형이 잘 남아 있습니다. 우리가 일반적으로 잘 안 남아 있는데 제 생각에는 딴 데 보존을 해야 되냐 생각됩니다. 여기에 보면은 절효 김수생 지묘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피스 우리가 어, 사람이 죽으면 오른쪽 가니까 여기가 김극일 묘고 그 부인 묘가 묘로 알려졌습니다. 여기에 독창적인 석인이 하나 있는데 제가 그걸 보러 왔습니다. 좌우에 좀 멀어서 예, 상당히 잘 안 보이는데요. 천천히 한번 가보겠습니다. 지금 벌초가 안 되어서 이 풀이 억수로 우거졌습니다. 제가 이거 무릎 쓰고 비도 오는데 왔습니다. 자, 여기에 보면 석인은 일반적인 문석이 아니고 심호, 심호살이 하는 그런 형태의 모습입니다. 시기는 한 백 년 정도, 잘 많이 되면 오십 년 정도 되어 보이는데 머리에 두건을 쓰고 머리에 띠를 두르고 그 아래 두건이 흘러내리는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코도 큰 게, 얼굴은 두툼하게, 손은 우리가 돌아가시면 이게 보통 그 대나무를 두고 있죠. 대나무로 표시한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. 다리도 표현되어 있고 양손은 가지런히 대나무를 쥐고 있습니다. 그래서 좌우의 모습이 거의 비슷하지만 두건을 좀 차이가 있는데 지금 여기서는 정향, 우리가 바라보는 입장에서 보면은 왼쪽 편에 있는데 눈도 아주 정확, 눈의 표시는 눈동자의 표시 안 되어 있지만은 귀는 표시가 되어 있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몸, 몸 상태가 둥그렇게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다시 향 오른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오른쪽에도 어, 요거 좀 다르기만은 좀 비슷해요. 그런데 얼굴 모습만 좀 다르지 큰 차이는 없습니다. 아, 이거, 이거 엉망입니다. 가는, 가는데 길이.
자, 이거는 이제 부인의 묘겠죠. 어, 향 우측에 있는 묘고, 저기에 있는 그 석인입니다. 지금 뭐라 하는지 지금 그 글씨가 안 보여요. 오래돼 갖고. 저기 성인을 보면은 아까와 좀 다르게 손 모양은 거의 비슷한데 차이는 크게 없지만은 머리에 난 두건이 좀 차이가 났습니다. 저 앞에 향 좌측에 것은 이 두건이 머리를 타고 내려왔는데 여기는 가지런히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. 여기에 정, 어, 김기중 씨가 되어 있는데 이천십사 년에 오월에 기증했다 되어 있는데 그때 만드는 것인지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. 밑에 후손가가 물어봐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후손이 안 계셔서 물어볼 수가 없고요. 귀 모양도 재밌게 잘 표현되어 있고요. 뒷모습 보면은 어, 띠를 잘 둘렀게 표현 잘 되어 있습니다. 여기가 청도 각북에서 명대리에서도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들어와야 산골짜기입니다. 아, 지금 비도 오고 풀도 많이 웃어서 정확하게 상태를 알 수가 없어요. 묘의 크기라든가 또 위로 갈 수 없습니다. 이게 풀 너무 우져서 그렇습니다. 여기서 이런 독특한 석상에서 보러 왔고요. 조선 초기에 그 우리가 어, 묘제를 알 수 있는 중요한 장소지만은 어, 풀이 많이 우거지고 해서 뭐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 좌측령이 조금 가라앉았고 우측령이 조금 솟았는데 앞으로는 저 앞을 산을 보았거든요. 저 앞에 쭉 보던데 세월이 지다 보니까 앞에 소나무가 가려서 그 앞을 바라본 것을 막아놨습니다. 아마 이것이 그 김극일 모면은 아래가 아들이나 손자 좀 되겠는데 타경의 묘소는 저 다른 데인 줄 알고 있습니다. 우리가 김종직과 관련된 조의 제문 유명한 사건이 있죠. 그분의 후손, 이분의 후손이 어, 김극일의 후손이 어, 저 타경 김일손입니다. 애가 아마 자개서원도 갔다 왔는데 그때는 크게 못 느꼈는데 어, 자개서원에 가면은 큰 비석이 있는데 그 김종직이 쓴 그 정려문이라는 것을 제가 나중에 알았습니다. 그때는 비석만 찍고 왔는데 나중에 보니까 이렇게 연결되는군요. 여기는 이 석상을 보러 왔는데 오늘 풀이 넘어가져서 제대로 못 보고 아쉽지만은 그래도 나름대로 좀 보고 떠납니다. 여기는 각북 명대리 김극일의 묘였습니다.